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말씀을 사모하는 여러분, 오늘도 말씀과 더불어 동행하십시다. 말씀이 여러분을 일으켜 세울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말씀으로 뜨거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여호수아서 23장과 24장에 이르는 말씀인데, 여기는 아주 소중한 여호수아의 고별 설교가 나옵니다. 이제 여호수아의 나이가 110세가 되었죠. 여호수아는 110살에 세상을 떠납니다. 그의 사명을 다하고 세상을 떠나게 되는데, 그 110살 노년이 되어서 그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놓고 마지막 설교를 하게 되는 겁니다. 여호수아는 광야 40년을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참 헤매면서 그 어려운 고비를 잘 넘겼고, 가나안 땅을 5년간 이끌면서 그 가나안 땅 31명의 왕을 정복을 했고, 더 나아가서 12지파에게 가나안 땅을 분배해 주었습니다. 이제 세상이 흘러서 세상을 떠날 때가 되자 마지막 힘을 내서 고별 설교를 두 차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두 차례의 설교를 마치고 난 다음에 주님의 부르심을 받지요. 그러니 마지막 유언과 같은 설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설교에는 이스라엘의 지도자들, 장로들과 지도자들을 불러놓고 그들에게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해서 무엇을 했는지 다 너희가 보지 않았느냐. 우리가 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정복하지 못할 땅까지도 다 주실 것이라고. 그러니 이제 너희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는가. 그게 6절의 말씀인데 23장 6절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아라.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 중에 들어가지 마라. 그들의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 마라. 그것들을 가리켜 맹세하지 말고 또 그것들을 섬겨서 그들에게 절하지 말아라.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처럼 해라. 곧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지키라고 하는 것이죠. 만일 너희가 그렇게 하면 너희 중 한 사람이 1000명을 쫓게 될 것이라고 여호수아는 힘주어 말합니다. 너희가 한 사람이 일당 100이란 말이 있죠. 한 사람이 100명을 감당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일당 1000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한 사람이 1000명을 쫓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어마어마한 열매를 맺게 하신다는 것이고, 아직 정복하지 못한 땅들도 다 정복하게 하신다는 말씀이죠.
그러니 스스로 조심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랬습니다. 스스로 조심하라는 말이 뭐겠습니까? 삼가하라는 거지요. 말씀을 실천하라는 거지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랑하기 때문에 그 말씀을 실천하는 거지요. 오늘 우리들에게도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만일 너희가 우상 숭배하고 원주민과 더불어 화친을 맺고 혼인하고 왕래를 하게 된다면 확실히 알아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너희 목전에서 다시는 쫓아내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그 너희들과 함께 사는 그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고 덫이 되고 너희 옆구리에 채찍이 되고 너희 눈에 가시가 되어서 너희들을 괴롭힐 거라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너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들을 멸망시킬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순종할 때의 복과 불순종할 때의 저주가 함께 섞여 있는 거지요. 두 번째 설교는 지도자들만 모은 게 아니라 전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불러 모읍니다. 그리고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가 어떻게 형성되었는지, 어떻게 출애굽의 과정을 겪었는지, 그리고 광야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보호하셨는지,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 31명의 왕들을 정복하기까지 어떻게 하나님이 앞서가시면서 왕보를 보내면서 일하셨는지를 세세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너희가 이 땅을 차지하게 된 것이 누구의 힘이냐? 지금 말한 대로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하신 일이라고 말합니다. 너희의 칼이나 너희의 활로서 이같이 한 것이 아니고 내가 또 너희가 수고하지 아니한 땅과 너희가 건설하지 아니한 성읍들을 너희에게 주었더니 너희가 그 가운데 거주하며 너희는 또 너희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원의 열매를 먹는다 하고 말씀하셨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 그들이 전쟁을 잘하고 그들이 무슨 실력이 있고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앞서가시면서 하나님께서 적들을 흩어놓으셨고 진멸하셨기 때문에 가능했다는 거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고하지 않은 땅, 그리고 짓지 않은 성읍, 그리고 농사 짓지 않은 것들을 먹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첫 번째 설교와 동일하게 두 번째 설교의 결론도 그렇습니다. 그럼 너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너희는 이제 하나님을 경외하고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하나님을 섬기라 하고 그 노 백발이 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마 큰 소리도 내지 못하면서 진심으로 설교를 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하나님만 섬겨라. 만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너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택하라. 그러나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는 아주 유명한 설교를 결론적으로 맺습니다. 그렇습니다. 첫 번째 설교나 두 번째 설교가 동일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라는 거지요. 그렇습니다. 이 말씀 생각하고 내일부터 성서의 강의가 시작이 됩니다. 집중적으로 3일 동안인데 이 3일을 하나님 앞에 드려서 여러분들이 말씀을 창세기서부터 계시록까지 쭉 연결해서 한 자리에서 말씀을 계속 연결해 받으면 성경 한 권이 여러분 가슴속으로 들어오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관심을 가지고 내일 10시부터 시작하는 그 성서의 많이 참여해 주시고 주변에 많이 알려주셔서 참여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말씀을 맺습니다. 감사합니다.